엄마, 우리가 오늘은 어딜 다녀왔어?
하남에 갔다 왔지. 얼큰한 육개장 먹으러.
맞아, 얼큰하고.
시원하고 맛있었어.
맞아. 얼큰하고 시원한 육개장을, 버섯 육개장을 먹으러 갔다 왔습니다.
버섯 육개장을 맛있게 먹었어.
저희가 오늘 다녀온 곳은요, 경기도 하남시 광암동에 위치한 별난버섯집이라고 굉장히 30년 정도 오랫동안 전통이 있게 끊임없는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그런 하남의 명물이자 하남의 맛집으로 소문난 버섯 요리 전문점입니다. 숫총각 버섯 육개장. 고추기름이 뜨지 않는 그런 육개장이에요. 나오는 비주얼부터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그쵸, 엄마? 너무 버섯도 많지만 처음부터 나올 때 너무 펄펄 끓여서 나오잖아.
버섯이 엄청 많이 들었어. 너무 뜨거워, 무서워.
무서울 정도로 펄펄 끓여갖고 나오는데 그 비주얼에 한번 놀라시고요. 또 그 칼칼한 국물 맛에 한번 더 놀라시고 버섯의 양에 또 한번 놀라실 거예요. 보양식으로도 좋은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그게 얼큰하게 해서 아주 땀이 쩔쩔 나지 그냥.
맞아. 땀까지 흘려가면서 쭉 땀을 빼면서 먹었던 얼큰한 숫총각 버섯 육개장이었습니다. 참 맛있게 먹고 온 집이니까요. 하남에 가시는 분들한테는 꼭 한번 둘러야 하는 성지 같은 곳이니까 꼭 한번 방문하셔갖고 맛있는 버섯 육개장 드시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손님도 엄청 많이 와요.
맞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